안녕하세요. weathernews 효린입니다. 추석에는 맛있는 음식도 풍성하고 오랜만에 친지들과 만나서 즐거운 시간도 보낼 수 있어서 참 좋죠. 그런데 갑자기 다치거나 몸이 아프면 참 당황스럽기 마련이죠. 문을 여는 의료기관이 적어서 우왕좌왕하는 경우가 참 많은데요. 이럴 때는 전화나 스마트폰을 이용하면 추석 연휴에도 문을 여는 병원과 약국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자, 먼저 국번 없이 129 또는 119로 전화하면 우리 동네에서 문을 연 병의원이나 약국을 쉽게 안내받을 수가 있고요. 또 응급의료포털 홈페이지와 보건복지부 홈페이지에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스마트폰만 있다면 언제 어디서든 포털 사이트에서 명절 병원 키워드를 검색해서 연휴 기간 동안 문을 여는 병원과 약국을 조회할 수가 있는데요. 별도로 홈페이지 주소를 외울 필요가 없어서 이용하기에 참 편리하겠죠. 자, 마지막으로 응급의료정보 제공 앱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사용자의 위치를 기반으로 주변에 문을 연 병의원과 약국을 지도로 보여주고요. 진료 시간과 진료 과목 조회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야간 의료기관 정보, 자동 심장 충격기 위치 정보, 응급처치 요령 등이 제공되니까요. 평소에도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꼭 다운로드 하셔서 내 손안의 병원으로 활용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연휴 기간 동안 문을 여는 병의원과 약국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럴 일이 없어야 하지만 만약에 긴 연휴 동안 응급 상황이 발생한다면 당황하지 마시고 빠르게 대처하셔서 건강하고 안전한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weathernews 캐스터 효린이었습니다.